자, 부등식의 활용. 자, 식을 한번 세워보자. 차가 오인 두 정수. 차가 오다. 차가 오라는 걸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어, 하나가, 하나가 x라고 하면 다른 하나는, 얘가 큰 수를 x라고 하면 작은 수는 자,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고, 또는 작은 수를 x라고 하면 어, 아니 큰 수를 x라고 하면 작은 수를 자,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설정할 수도 있는 거지. 자, 다시 정리해 볼게. 자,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어떻게 설정하냐면, 즉 작은 수를 구하랬잖아. 작은 수. 작은 수를 기준으로 하자. 작은 수를 뭐라고 하자? 작은 수를 x라고 하자. 그러면 큰 수는 작은 수보다 차이가 오 나야 되니까 큰 수는 x 더하기 오라고 놔야겠지. 그래야 내가 구하는 x가 작은 수의 범위일 테니까. 자, 작은 수의 몇 배? 네 배. 그럼 그건 사 엑스잖아. 거기다 일을 더한 거, 이게 사 엑스 더하기 일이겠지. 그거를 기준으로, 그거를 기준으로, 즉 사 엑스 더하기 일을 기준으로 큰 수, 큰 수가 누구야? x 더하기 오잖아. 그거의 몇 배? 세 배. 그럼 여기다 곱하기 삼을 할 거 아니야. 그럼 누구? 삼 가로 x 더하기 오. 얘랑 비교를 하는데 작은 수가 큰 수의 세 배보다 작지 않다는 뭐야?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자, 작지 않다는 뭐다? 크거나 같다. 자, 해서 요 부등식을 이제 풀면 되겠다. 그지? 자, 풀어보면, 자, 일단 이쪽을 전개해주면 여기가 삼 엑스 더하기 십오가 될 거고, 자, 이걸 이제 왼쪽으로 넘겨주면, 자, 이쪽은 이제 사 엑스 빼기 삼 엑스가 될 거고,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럼 그땐 십오 빼기 일이 되겠지. 그럼 여기 이제 x가 나오는 거고, 자, 여기는 누구보다 크다? 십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 가장 작은 값이 얼마라는 거야? 십사라는 거지. 가장 작은 값은 십사. 자, 두 번째. 자, 연속하는 세 짝수. 연속하는 세 짝수. 짝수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이, 자, 사, 육, 팔 이렇게 나가잖아. 근데 봤더니 짝수는 얼마씩 커져? 자, 이렇게 이씩 커지잖아. 그때 가장 큰 세 짝수, 어, 세 짝수의 합을 묻고 있네. 그러면 맨 앞에, 맨 앞에 있는 요 첫 번째 시작하는 짝수를, 자, 만약에 x라고 하면 그 다음은 x보다 이가 크면 될 거고, 그 다음은 얘보다 이가 크면 되니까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다. 그지? 자, 그때 그 세 짝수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자, x와 자, x 더하기 이와 자, x 더하기 사를 뭐 하면 되겠어? 더하면 되는 거잖아. 더하면 그 합이 자, 삼십팔과 비교했을 때 삼십팔 뭐 이하, 이하라는 뭐야? 작거나 같다라는 거잖아. 그럼 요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지. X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으니까 삼 엑스가 되는 거고, 이와 사를 더하면 육이 되는 거고, 자, 얘가 삼십팔보다 작거나 같다. 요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삼 엑스가 어, 육이 넘어가서 자, 삼십육에서 빼주면 얼마야? 삼십이가 되겠지. 자, 양변을 이제 삼으로 나눠주니까 자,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삼분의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요 삼분의 삼십이는 얼마에 해당되는 수냐면 약 자, 십 점 땡땡땡 정도 해당되는 수잖아. 그러면 그거보다 작은 짝수를 찾아야 되니까 누가 되겠어? 십이 되겠지, 집. 자, 다시 무슨 얘기냐면 자, 삼분의 삼십이를 기준으로 그 경계를 포함하면서 자, 그보다 작은 쪽이잖아. 그보다 작은 쪽. 그럼 이 안에 누가 있어야 되냐면 x가 있는데, 여기 얘가 십 점 땡땡땡이라는 건 자, 여기가 십이 있는 거고 여기가 십일이 있는 거잖아. 그럼 이 안에 있는 가장 큰 정수, 가장 큰 짝수는 누구야? 이게 십이잖아. 십. 즉 x가 누가 된다? X가 십이 된다는 거지. 그럼 그 다음 숫자는 x가 십이면 그 다음 숫자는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 숫자는 십사가 되겠지. 그래서 가장 큰 세 짝수의 합은 얘들끼리 더해주면 되겠다. 그럼 이거는 이십이에다가 자, 십사를 더해주면 되니까 삼십육이 답이 되겠네. 자, 민석이 통장과 자, 종대 통장을 비교를 해보면 어, 민석이는 현재 이만 원이 들어있어. 종대는 오만 원이 들어있고, 근데 다음 달부터 민석이는 매달 얼마씩 만 이천 원씩 적금을 든다고 하고 종대는 오천 원씩 적금이 든다고 하는데, 민석의 예금액이 종대 예금액보다 많대. 이쪽이 더 많게 하겠대. 몇 달, 몇 개월이면 그게 가능하냐 이 말이지. 한 달에 만 이천 원씩 저금 한다 했으니까 자, X개월이면 만 이천 엑스만큼 저축을 할 거고 종대는 오천 엑스만큼 저축을 하겠지. 자, 이거를 더한 값이 민석이가 더 크면 되는 거잖아. 따라서 자, 이만 더하기 만 이천 엑스가 누구보다 자, 오만 더하기 오천 x보다 큰 걸 계산하면 되겠지. 자, 그럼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자, 오천이 넘어가서 만 이천이랑 빼주면 칠천일 거 아니야, 그지? 자, 칠천 x인 거고. 자, 이만이 넘어가서 자, 빼지면 삼만이 되겠지. 자, 공 세 개씩 지워지면 자, 칠 엑스가 자, 삼십보다 크다는 거고, 자, 양변을 칠로 나눠주면 되니까 자, x는 어, 칠분의 삼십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x라고 하는 건 자연수로 나와야 되니까 자, 여기 칠분의 삼십을 나눠보면 칠, 사, 이십팔, 사 점 땡땡땡. 사 개월은 안 되고 몇 개월부터 가능하다? 오 개월 후부터 가능하다. 이렇게 되겠네. 삼만 천 원 이하의 돈으로, 삼만 천 원 이하의 돈으로, 삼만 천 원 이하의 돈으로 한 개에 이천오백 원 하는 조각 케이크와 한 개에 삼천오백 원 하는 조각 케이크를 합쳐서 모두 몇 개를 사려고 한다? 모두 열 개를 사려고 한다. 이때 자, 삼천오백 원짜리 케이크를 최대한 많이 사고 싶어. 그때 이천오백 원짜리 조각 케이크는 몇 개 살 수 있는지. 아이고, 또 이렇게 냈네. 자, 구하고자 하는 건 이천오백 원짜리 조각 케이크이지만 삼천오백 원짜리 케이크를 최대한 많이 사고 싶다 그랬으니까 자, 삼천오백 원짜리를 먼저 구해보자. 자, 삼천오백 원짜리 케이크의 개수를 엑스개라고 놓는다고 치면, 자, 이천오백 원짜리 케이크는 둘이 합쳐서 열 개 산다 그랬으니까 자, 얘는 개수를 뭐라고 쓰면 되냐면 전체 열 개에서 엑스개를 뺀 걸로 계산하면 되겠지. 근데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면 삼만 천 원 이하가 되게끔 사야 된대. 그럼 삼천오백 원짜리 케이크의 가격은 자, 삼천오백 엑스가 될 거고, 자, 이천오백 원짜리 케이크의 가격은 자, 이천오백 가로 십 빼기 엑스겠지. 자, 이거를 합친 게 삼만 천 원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단 말이야. 요걸 풀어주면 될 거야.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자, 공을 두 개씩 지워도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자, 삼십오 엑스는 자, 이십오를 분배해주면 이천이백오십이 될 거고, 또 이십오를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가 될 거야. 자, 이쪽은 공 두 개 지워졌으니까 삼백십이 됐을 거고, 그럼 삼십오에서 이십오를 빼니까 여기 이제 십 엑스가 될 거고, 자, 이백오십이 넘어가서 빼지면 얼마? 육십이 남겠죠. 육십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x는 몇 개? 자, 여섯 개 이하. 그러면 삼천오백 원짜리 최대 몇 개를 살 수 있는 거야? 최대 여섯 개를 사게 되면 삼천오백 원짜리 케이크를 최대 여섯 개 사게 되면 그럼 이천오백 원짜리는 몇 개 살 수 있다는 거야? 이천오백 원짜리는 네 개를 살 수 있다는 거지. 네 개. 준면이는 이십 킬로미터 거리의 제주도 올레길 삼 코스를 걷는데 처음에는 삼 킬로미터로 걷다가 도중에 사 킬로미터로 걸어간대. 자, 올레길, 올레길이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자, 있다고 이렇게 하자. 자, 이때 총 거리가 얼마냐면 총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인데 총 거리가 이십 킬로미터인데 처음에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다가 처음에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는데 자, 여기까지는 시속 자, 삼 킬로미터로 걷는데 그러다 도중에 자, 시속 몇 킬로로? 자, 사 킬로미터로 걷겠대. 그래서 몇 시간? 여섯 시간 이내에 도착하겠대. 여섯 시간 이내에. 자, 그럼 이때 이런 속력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자, 거속시를 좀 하나 좀 써놓고, 자, 시간을 구하려면 자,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야 되잖아. 지금 여기 키포인트가 현재 여섯 시간 이내란 말이야. 여섯 시간 이내. 자, 여섯 시간 안쪽으로 들어오겠다고. 뭐가? 총 걸린 시간이. 근데 여기 지금 속력이 다른 구간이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근데 여기, 어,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야 하는 거리를 구하랬으니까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지금 현재 여기. 얘를 모르니까 여기를 지금 X라고 놓는다고 치면, 자, 여기는 뭐라고 놓을 수 있냐면 전체 길이가 이십 킬로미터니까 이십 킬로미터에서 어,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은 거리를 빼야겠지. 자, 이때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는데 걸린 시간은 자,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되니까 여기가 삼분의 x일 거고, 자, 여기는 거리가 이십 빼기 x인데 그거를 속력 사로 나눠주면 이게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 거는데, 걸린, 걷는데 시속 삼 킬로미터로 가는데 걸린 시간이고 이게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가는데 걸린 시간이겠지. 그 두 시간을 합쳐서 여섯 시간 이내라고 하니까 요 방정식을 풀면 돼.
자, 그럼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누굴 곱해주면 되겠어? 십이를 곱해주자. 십이. 자, 여기도 십이가 곱해졌고, 여기도 십이가 곱해졌고, 여기도 십이가 곱해졌으면, 자, 약분해서 여기 이제 사 엑스가 될 거고, 자, 약분해서 삼 가로, 자, 이십 마이너스 x가 되겠지. 자, 얘가, 자, 육이랑 십이를 곱하면 칠십이가 될 거야. 자, 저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음, 자, 사 엑스, 자, 더하기 육십 빼기 삼 엑스가 됐어. 자, 얘가 칠십이보다 작은 거고, 사 엑스에서 삼 엑스 빼면 x가 되는 거고, 자, 육십이 넘어가면, 어, 십이 이렇게 되겠지. 아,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는 거리는 최대 몇 킬로까지? 자, 십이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다. 자, 농도에 관한 문제가 나왔네. 농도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될 게, 자, 농도는 어떻게 구해지는 거냐면, 자, 소금물 속에 들어있는, 자, 소금의 양에다가 누구? 곱하기 백을 해야 농도가 구해지는 거고, 농도를 구했을 때, 자, 소금의 양을 알고 싶으면, 어, 소금물, 주어진 소금물에, 자, 농도를 곱하면 되는데, 백분의 농도를 곱해주면 소금의 양이 나온다. 자, 읽어보면, 자, 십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이 있어. 비커를 그려보자. 자, 여기, 어, 십 퍼센트짜리 자, 소금물 이백이십 그램이 있고, 거기다 추가로 뭐? 추가로 소금을 넣어서 몇 퍼센트짜리? 자, 십이 퍼센트짜리 소금물을 만들려고 해. 소금은 엑스 그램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이백이십에다가 소금만큼 소금물이 증가하겠지. 넣으려고 해. 근데 십이 퍼센트 이상을 만든다고 했잖아. 그러려면 얼마만큼 넣어야 되냐? 십이 퍼센트 이상, 이상이면 이쪽이 커야 될 거 아니야, 이쪽이. 자, 그래서 그 다음 요식을 정리하는 방법은, 자, 소금의 양을 구하는 공식으로 하자. 자, 현재 이쪽 비커에는 소금물 이백이십 그램 속에, 자, 백분의 십만큼 소금이 들어있는 거고, 거기에 추가로 소금을 더 넣어서, 자, 농도가 어떻게 이백이십 더하기 X 곱하기 백분의 십이 이상이 되게끔 하겠다, 이 말인 거지. 다음 부등식을 풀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 음, 분모에 있는 이 백을 약분을 해주고 싶어. 그러면 자, 각각 다 여기다 얼마? 자, 백을 이렇게 곱해주면 자, 얘랑 얘랑 이렇게 지워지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이제 식을 전개를 해보면 이백이십에 십을 곱하면 이천이백이 됐을 거고, 자, 더하기 x가 됐고, 자, 여기는 십이가 이백이십에 자, 십이를 곱해주면 이는 사, 이는 사, 일, 이는 이, 일, 이는 이. 그래서 이백육십사에 공 붙이면 이천육백사십이 되네. 그럼 이천육백사십에다가 십이가 전개되면 여기가 십이 엑스가 되겠지. 자, x를 아마 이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거야. x 그냥 이쪽으로 넘길게. 자, 십이 엑스가 일로 넘어가고, 자, 이천이백 일로 넘어가면 될 거 아니야. 그럼 x 빼기 십이 엑스가 되는 거고, 자, 이천육백사십에서 자, 이천이백을 빼면 되겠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가 됐고, 음, 뭐가 잘못됐지? 아, 아, 여기에 백을 안 곱했네. 자, mistake. 아까 여기에 백을 안 곱했지. 그러면 여기 백을 곱해주면 그때 여기가 얼마인 거고, 백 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가 백 엑스가 되겠지. 그럼 여기가 이제 십일 엑스가 아니라, 자, 백 엑스에서 십이를 빼야겠지. 그러면 얼마? 팔십팔. 자, 팔십팔. 자, 팔십팔 엑스가 될 거고, 자, 이천이백을 빼주면 얼마 남습니까? 사백사십이 남네요. 그죠? 어, 사백사십이 남아. 자, 요걸 양변을 팔십팔로 나눠주면, 자, 사백사십을 자, 팔십팔로 나눠야겠지. 자, 사로 약분이 가능할 것 같아. 사로 약분하면 이십이가 될 거고, 자, 사로 약분하면 백십이 될 거고, 자, 그럼 얘는 이십이분의 백십이 되는데, 자, 십일로 또 약분이 될 것 같아. 십일로 약분하면 여긴 십이 되고, 십일로 약분하면 여긴 이가 될 거고, 다시 이분의 십인데 또 약분하면 오가 되겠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x는 뭐보다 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어, 소금을 넣어야 되는 양은 오 킬로그램, 오 그램 이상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어. 자, 칠 번은, 구십일 번은 세로의 길이가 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사육장을 만들려고 해. 여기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면 자, 여기 이렇게 자, 직사각형을 만들어 보면 세로의 길이가 십이래. 세로의 길이가 십이고 이러한 사육장을 만들려고 하는데 가로의 길이를 자, x라고 하겠다라고 하네. 사육장의 둘레의 길이가 오십. 자, 둘레라고 하는 게 뭐지? 둘레라고 하는 건 요 직사각형의 이 테두리, 요 테두리를 다 더한 걸 둘레라고 하잖아. 그러면 자, 여기가 x고 여기도 x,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니까 둘레라고 하는 건 가로랑 가로도 두 개, 자, 세로도 두 개, 그러면 이십이 되겠지. 이게 오십 미만이니까 오십보다 작게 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 x는 뭐보다 작은 거고 삼십보다 작은 거고 x는 누구보다 작으면 되겠어? 십오보다 작으면 되겠지. 하지만 그 x가 영보다는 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십오보다는 작지만 영보다는 커야 될 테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만점 완성 문제네요. 시속 십이 킬로미터인 배가 시속 팔 킬로미터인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려고 해요. 자, 여기 이렇게 강이 이렇게 있어. 자, 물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 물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시속 팔 킬로미터로 거슬러 올라갔다가 배가 있는데 여기 자, 배가 올라갔다가 자, 내려온다라는 얘기잖아. 어, 근데 이제 이게 강을 거슬러 올라가려면 힘들지. 그 힘든 이유는 어, 물의 속력 때문에 그런 거야. 물의 속력. 물의 속력이 여기 지금 강물의 속력이 나와 있네. 시속 팔 킬로미터 흐르는, 흐르는 강물. 우리가 물의 속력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유속이라고 해. 흐르는 속력이라고 해서 자, 유속이 현재 팔 킬로미터인 거야. 자, 거슬러 잡아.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땐, 거슬러 올라갈 땐 느려져. 느려지는 이유는 배의 속력이 강물의 속력만큼 차감되기 때문에 그래. 그럼 올라갈 때의 속력은 실제로는 사 킬로미터 per hour인 거야. 십이 킬로미터 per hour에서 팔 킬로미터 per hour를 빼주면 올라갈 때는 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고, 대신 내려올 때는 어떻게 돼 있어? 빨리 내려오겠지. 그 이유는 배의 속력에다가 강물의 속력이 더해지기 때문에 그럴 거야. 그럼 내려올 때는 속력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십 킬로미터 per hour가 되는 거야. 자, 해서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의 시간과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의 시간과 내려올 때의 시간을 합쳐서 세 시간 이내가 되게끔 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럼 거속시를 한번 좀 써볼게. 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리는 어때? 거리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리는 똑같은 거지. 최대 몇 킬로미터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지, 즉 요 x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올라갈 때는 올라갈 때는 자, 시간이 어, 엑스 킬로를 자, 사로 나눈 게 시간이 될 거고, 내려올 때는 엑스 킬로를 이십으로 나눈 게 시간이 될 거야. 그 합친 시간이 세 시간 이내가 들어오게끔, 즉 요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어. 자, 그러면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돼? 양변에 이십을 곱해서 어, 분수를, 분모를 약분시키면 되겠지. 그럼 이십을 곱해주면 자, 오엑스가 되는 거고, 자, 이십을 곱해주면 여기는 일엑스가 되는 거고, 자, 여기가 육십이 되겠지. 그럼 육 엑스가 육십이 돼서 x는 얼마가 된다? 십이 나오는구나. 그럼 최대 몇 킬로? 자, 십 킬로미터를 거슬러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거야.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도 더 먼 길을, 삼 킬로미터가 더 먼 길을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내려오는 거네. 자, 이렇게 등산하는데 올라갔다가 올라갔어. 자, 내려올 때는 조금 더 멀게 이렇게 내려왔다 이 말이지. 그래서 올라갈 때의 거리를, 올라갈 때의 거리를 x라고 하면, 자, 내려온 거리는 삼 킬로미터가 더 멀대. 삼 킬로미터가 더 먼 거지. 자, 이게 거리잖아. 이게 거리. 자, 근데 올라갈 때는 속력이 어떻게 됐냐면, 자, 이 킬로미터 per hour로 갔어. 자, 내려올 때는 어떻게 왔어? 자, 사 킬로미터 per hour로 내려온 거지. 산을 이렇게 갔다 왔다는 말이지. 그래서 시간이 얼마? 세 시간 이내. 그럼 자, 올라갈 때 걸린 시간에다가 똑같이, 자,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을 합쳐서 자, 세 시간 이내. 근데 시간을 구하는 건 어떻게 하면 돼? 거리를 누구로? 속력으로 나눠야 되겠지. 그럼 여기 올라갈 때 거리가 x고 속력이 이가 되는 거고, 자, 내려올 때는 <clears throat> x 더하기 삼을 사로 나눠야겠지. 자, 그게 세 시간 이내가 되게끔. 자, 양변에 누구를 곱해서 사를 곱해서 좀 정리를 해주면, 자, 약분해서 여기는 이제 이 엑스가 되는 거고, 자, 여기는 약분해서 x 더하기 삼이 될 거고, 자, 이쪽은 십이가 되겠지. 정리해주면 이제 삼 엑스 더하기 삼이 십이보다 작네. 삼 엑스가 구보다 작고 x는 삼보다 작다. 최대 몇 킬로? 삼 킬로미터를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